그러니까 조심해, 걸려들지 않게. 근데 왜 또 자기를 의심하는 거야? 그런 거 다 끝난 줄 알았는데?
생각해보니까 절 의심할 만한 일이 있었네요.
무슨 일?
지난번에 태경 씨 부모님 계약서요.
민두식이 도둑질해 간 거? 그게 왜?
그날 밤 제가 그 계약서를 몰래 보다 들켰거든요.
자네 뭘 그렇게 보고 있어? 거길 왜 열어봐? 자네가 거기 볼 일이 뭐가 있다고.
아, 네. 아무것도 아니에요. 회장님 약병 찾다가 뭔가 싶어서. 왜 깨셨어요? 계약서를 다른 곳에 치운 걸 보면 마음에 걸렸다는 건데 그때 왜 더 안 따져먹고 넘어가나 했어요.
그 위인이 그래서 자기를 시험하는구나. 결혼 과정에서 그렇게 못 믿고 의심하더니 여전하네.
이제 왜 저러는지 알았으니까 안 당해요. 오히려 자기가 당하게 될 테니까.
그래도 조심해. 치매 환자 흉내까지 내는 걸 보면 못할 일이 없는 사람이니까.
어쩌면 이번 일이 우리한테 기회가 될지도 모르죠. 자식들한테 실망하고 저한테 의지하게 만들면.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? 저 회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는데. 물론 못 알아들으시겠지만 그래도 하고 싶어요. 회장님이 갑자기 편찮으셔서 가슴 아프지만 그래도 이렇게 회장님 옆에서 뵐 수 있어서 행복해요, 저. 거짓말처럼 낫길 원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상관없어요. 회장님이 어떤 모습이어도 상관없어요. 그렇다고 절대 포기하는 건 아니고 이제부터 회장님을 위해서 뭐든 할 거예요. 회복을 위해서 백일 기도도 드리고 좋다는 음식도 다 해드릴 거예요. 자식들이 뭐라던 끝까지 회장님 곁에서 누가 등 떠밀어도 버티면서 회장님 돌볼 거예요. 저 욕심 없어요. 바라는 것도 없고. 제가 지분 포기각서 쓰면서 어떤 마음이었는지 아세요? 회장님 하나면 족하다. 그런 마음이었어요. 그 마음 지금도 변함없고요.